소주 한 잔 하실래요? 짠! 쏘영의 은밀한 ASMR. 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은 골뱅이를 준비했어요. 제가 왜 골뱅이를 준비했느냐? 어제 친구랑 골뱅이에 소주를 먹으러 갔는데 골뱅이 무침에서 소면이랑 골뱅이랑 다 나오잖아요. 근데 친구가 골뱅이만 쏙쏙 빼먹는 거예요. 빡치게. 얘기 듣다가 전 한 개도 못 먹었어요. 너무너무 화가 나서 오늘은 골뱅이를 아주 와장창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다 먹을 거야, 다 내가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하, 어제 못 먹었던 골뱅이를 오늘 먹습니다. 아, 이 냄새지. 아, 이게 이런 맛이구나. 항상 골뱅이 무침에 있는 것만 먹다가 이렇게 통조림에 있는 걸 꺼내서 먹는 거는 처음이거든요. 간이 일단 그냥 돼 있는데요. 음. 골뱅이가 소라류인가? 되게 소라같이 생겼다. 그쵸? 너무 맛있는데 뭐가 빠진 느낌이 자꾸 들어. 아, 소주 없나? 일단 냉장고에 소주가 있나 보고 올게요. 이씨, 없어. 안 되세요. 그냥 소주를 한 병 사와야겠어요. 이렇게만 먹으니까 너무 아쉬워. 사갖고 올게요. 짠! <laughs> 맥주 소리가 나. 너는 나를 반기는구나. 완성. 음.
맛이 달라, 맛이. 어떤 느낌이냐면 소주의 그 알싸한 맛을 골뱅이가 싹 잡아줘요. 저 근데 기름장에 찍어 먹어볼게요. 음. 기름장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. 초장이랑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확실히 초장보다는 제 스타일은 기름장인 것 같아요. 그 참기름의 미끄덩한 맛과 이 골뱅이의 특유의 향기가 되게 잘 어울려요. 어, 이 소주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, 근데. 짠! <laughs> 이번엔 골뱅이 먼저 먹고 소주를 먹어봐야겠다. 일단 어제 못 먹었던 골뱅이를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좋고, 아, 물론 내가 소주를 먹고 싶은 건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먹었는데 최고야, 최고. 이게 하나씩 집어 먹으니까 조금 귀찮네. 일단 꼬지로 한번 꽂아가지고 먹어볼게요. 꼬지 완성. 어, 냄새가 죽음이야. 장작.
아, 내가 기분이 좋아지는 건 술 때문이야. 골뱅이가 맛있어야 뭐야. 아, 이게 무침으로 먹을 때는 몰랐던 그 골뱅이 특유의 향기가 느껴지는데 약간 맛있게 비릿한 향이 굉장히 매력있어요. 이번엔 무침처럼 여기다 쏟아가지고 좀 비벼볼게요. 이렇게 묻혀서. 어, 빨개졌어요. 그쵸? 초장으로 무친 거랑 먹어볼게요. 아, 계속 먹다 보니까 소주가 단데. 음. 어제 못 먹었던 골뱅이 무침에 골뱅이 맛이 나요. 아, 소스가 이렇게 만들었나 보다. 이게 초장이 찍어 먹을 때랑 뿌려 먹을 때는 골고루 배어 있어서 확실히 더 맛이 나네요. 그러면 기름장을 한번 부어볼까? 이렇게 부어서 섞어, 섞어, 섞어. 기름장. 오, 참기름 냄새 죽인다. 음. 이 생골뱅이는 확실히 기름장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많이 먹나? 뭐야? 벌써 반이야.
구멍이 뚫렸나? 내가 저렇게 많이 먹었나? 아, 친구 없는 사람 다 이리 와. 골뱅이에 소주 한잔하게. 어, 살짝, <clears throat> 살짝 알딸딸하네. 오늘 골뱅이와 너무 잘 어울리는 소주를 같이 먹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외롭지 않은 밤 되겠지요. 우리 쏘가리들 오늘 밤 골뱅이에 소주 한 잔 어떠세요?